섬멸 모드 작동.
자,
제발 나를 뒤로하고 모른 척 지나쳐 주세요.
아, 요즘 애들 상자를 안 부셔줘. 근딜이 다 부셔줘야 돼.
아, 그게 한타가 주가 되다 보니까 이제 막 그럴 여유조차 안 생기는 건지 모르겠어요. 나 왜 안 부시는 건지 모르겠어.
아니, 상자 부시면 이제 돈도 주는데 이걸 왜 안 부시지?
그니까요. 타워 부시, 부셨을 때 상자 남아있으면 그거 안 부심.
아, 근데 하긴, 근, 근딜 아니,
맞아요. 뭐 미아 같은 애 아니면 또 진짜로
미아 샬럿 그런 애들 아니면,
어, 어, 근딜도 또 이상한 애매한 일 점 공격 같은 애들
움직일 수 있을까요? 움직일 수 있을까요?
그러면은 좀 더 싫죠. <laughs> 타워 같이 때리기. 하나만 선택해야 하니까.
이거 애들 온다.
안녕하세요.
Ladies and gentlemen.
디아나 여기 있을지.
짠! 하나, 둘, 셋, 짠! 잘 가요.
어, 오랜만에 집에서 하니까 에임, 에임이 이상하네.
저런
그, 아니, 아닐 거야.
원래 그 피방에 사는 거랑 집에 사는 거랑 엄청 다르대요. 근데 뭐 전 거의 그냥 피방이 집이라서
하나, 둘, 셋, 짠!
와, 이거 적팀 어떻게 한타를 걸어야 될지 모르겠네.
하나, 둘, 셋, 어? 지금
이거에 낚이니? 안 낚일 줄 알았는데.
움직일 수 있을까요? 아, 아니죠. 그쵸?
아, 아, 아이고. 그래서 마폭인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, 근데. 네. <laughs> 뭐 대놓고 봐줄 수도 없잖아. 기분 상할 거 아니야. 제자리 점프하면 되죠? 잡기 안 됐어. 어, 실력은 안 좋았구만.
데몬 파이어.
라센한테 대놓고 그러시다니요. 본인 기상창 그거구만.
카바야 빼라.
아, 진짜? <laughs> 저런 타입. 아, 아, 뭐 어떻게 해야지? 어, 야, 봐줄 수도 없는데.
하나, 둘, 셋,
어, 저거 낙사?
하나, 둘, 셋, 짠!
저걸 못 따?
심판. 이제 쓸 거고, 기상창.
야, 저게 딜 딸려서 못 잡는다고, 이걸?
아,
끝이에요.
빵야.
빵야.
야, 야,
하나, 둘, 셋.
일어납니다.
어?
야, 너네 타라랑 론이야, 임마들아. 야, 타라랑 론인데 왜 나빌 뒷달려서 못 잡아?
나인.
아니죠.